안녕하세요 여러분. 12월 15일에 1, 2 중국어입니다. 내가 다른 질문 몇 개만 할게. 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
네, 问题 할 때 题가 문장 끝에 놓여서 조금 약하게 问题, 问题 요 정도로 들리는데, 그런데 이제 이성이랑 삼성이랑 문장 끝에 놓였을 때도 이게 약간 이성이 아닌 것처럼 들릴 수 있는데, 이성이 끝맺음을 하는 것과 삼성이 끝맺음을 하는 건 좀 달라요. 그래서 问题 이렇게 하면 완전 반삼성처럼 들리고, 问题가 아니라 问题, 问题, 예, 이성이 좀 가볍게 짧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네, 来라는 것은 동사 앞에 쓰여서 좀 적극성을 나타내죠. 제가 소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我来介绍一下我自己吧. 제 자신에 대해서 제가 조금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적극성. 네, 바닥에 물건이 떨어졌는데 상대방도 이제 맞은편에 앉은 사람이 같이 주워주려고 하는 거예요. 아니, 그냥 제가 줄게요. 이럴 때 我来捡吧,我来捡. 내가 줄게요. 이래서 동사 앞에 쓰여서 적극성을 나타내고요. 其他 이성, 일성, 기타 그 외란 뜻인데 이성하고 일성하고 만났을 때도 조금 음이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이성, 지, 타 이렇게 하셔야 되죠. 이게 공간이 뜬단 말이에요. 이성이 끝나는 곳과 끝나는 지점과 삼성이 시작하는 음의 높이가 약간 갭이 생겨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네, 조금 안 정확한 경우가 되게 많고요. 아니면 이 기타 할 때 기자를 또 반삼성으로 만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지타, 지타 이렇게 반삼성처럼 지타 아니라 其他的问题, 지하고 일성, 타 이렇게 일성이에요.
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
다시 其他的问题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
我来问你 几个其他的问题。
내가 그러면 나한테 기타 다른 문제 몇 개만 질문할게.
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
我来 반삼성에서 问你, 你는 이성으로 바꾸면 되죠. 그다음 얘는 반삼성. 问你几个, 네, 几个 뭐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几个,几个 반삼성, 경성 몇 개의 其他的, 네, 的를 확실하게 경성 만들기 위해서는 他를 길게 읽고, 네, 요거는 뭐 정확하게 몇 프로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뭐 앞에가 90이다 그럼 뒤에 10 정도로 他的其他的 이렇게 其他的问题, 네, 문제, 질문 이런 거고 WEN은 원래 U죠. UEN.
问, 问, 묻다, 问, 问题, 사성, 이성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问题,问题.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我来问你几个其他的问题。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늘의 1, 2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